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중대한 이제 본인은 임기 중 개헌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옛날 백골단이라 그랬죠. 막 몰려 그래도 사람들이 겁을 안 내고 계속 옆에서 막 붙어 서가지고 지켜보고 이 눈초리 같은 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최루탄을 맞았고 전경들을 잡으러 오고, 그러니까 그 전부 다 급하니까 생선물을 가지고 막 얼굴을 막 씻었던 그 기억이 지금도 생각하면 그 잠깐 그 생선물로 세수하고 이렇게 하면서도 다시 그 대열이 흩어진 게 아니라 다시 또 모아졌거든요.
박종철이 같은 경우는 또 연고가 또 부산이고.
박종철 물고문 사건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분노감이 항상 가슴에 억누르고 있는 상태에다가.
제가 싸워본 싸움 중에서는 제일 격렬하게 싸웠던 것 같아요. 들어오려고 하고 저희는 뭐 온갖 집기 다 갖다 놓고 방어막 치고 뭐 근거리에서 짱돌 던지고 막.
그 전까지 침묵으로서 독재 정권을 사실 지탱해 주었던 이 화이트 칼라층이 이젠 목소리를 내면서 우리는 민주사회를 원한다 하는 선언을 한 것이죠.
전경도 내 아들이고 학생도 내 아들 딸인데 최루탄 쏘지 말자는 이야기인데 왜 그것도 못 받아요?
랩을 한 10cm 좀 안 되게 잘라가지고 다니던 분들한테 이렇게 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거 딱 붙이면요. <laughs> 그러면 진짜 눈이 안 매워요.
군부에서 다시 계엄을 하려고 한다는 그런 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주저하면 안 된다.
이렇게 그 환희, 아, 우리가 뭉치면 이렇게 할 수 있다. 뭔가 우리가 힘만 못하면 역사의 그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자신들도.
국민적 화해를 이룩하기 위하여는 대통령 직선제를 택하지 않을 수 없다는.
Some students brandished knives. Others threw paving stones at police. They shouted for an end to what they called the dictatorship.
85년, 86년 서구 언론의 서울발 기사는 온통 시위로 메워졌다. 광주의 저항으로 정권의 실체를 알게 된 대학가를 중심으로 독재 타도와 개헌의 요구는 서서히 번져가고 있었다.
But observers say it is increasing. They say students are fed up with government controls on what is taught or even discussed.
그러던 중 87년 한 대학생의 죽음이 세간에 알려졌다. 부검을 맡았던 의사의 증언으로 이 죽음의 진상은 밝혀질 수 있었다. 물고문에 의한 질식사. 평범한 한 대학생이 공안당국에 끌려가 고문을 받던 중 사망한 것이다. 그것은 전두환 독재 정권의 폭력이 이미 대학가 깊숙이 들어와 있음을 의미했다.
박정철하고의 짧은 되돌아보며 나는 정말 세상이 밉다 보지 못하고 있어. 내 가슴 깊숙이 아프게 파괴 소리가 우리 모두.
독재 타도는 이제 대학생들의 손에서 민중에게로 옮겨가기 시작했다. 박종철의 죽음으로 안정과 발전, 정의사회 구현이란 장막 속에 감춰졌던 독재의 실상을 알게 된 것이다.
많은 나라 가운데 선거에 따라 평화적으로 정부를 교체하면서 제대로 민주주의를 하고 있는 나라가.
민주회복을 외치는 민중들의 요구가 개헌으로 모아지자 전두환 정권은 호헌으로 맞섰다. 그리고 최루탄과 경찰을 앞세워 더욱 강하게 모든 시위를 진압해 나갔다. 87년 6월 9일, 이날도 학생들은 호헌 철폐를 외치는 격렬한 시위를 벌이고 있었다. 그날 시위에 참가했던 한 대학생이 최루탄을 맞고 쓰러진다. 대학 2학년생인 이한열. 최루탄은 시위 해산용이 아니라 인명을 살상하는 무기가 돼 있었던 것이다. 2월 10일, 전두환 정권의 차기 대통령 후보 지명을 위한 전당대회가 열리던 날, 서울에서, 부산에서, 그리고 광주에서 전국의 대학생들은 대대적인 거리 시위를 전개했다. 쿠데타로 세워진 정권, 수그러들지 않는 그 폭력에 대한 분노였다. 학생들은 이전의 시위와 확연히 구분될 정도로 그 수가 많았다. 그러자 일부 시민들은 이한열의 경우처럼 불상사가 일어날 것을 우려해 전경에게 최루탄 발사 자제를 요청하기도 했다.
이날 오후 경찰 진압에 밀려 명동성당으로 들어간 시위대 중 일부는 농성에 들어갔다. 전혀 계획되지 않았던 농성이었지만 이것은 이후 6월 항쟁을 이끈 구심점이 된다. 그것이 6월 항쟁의 시작이었다. 명동성당에 농성팀이 있으니 매일 시위대는 도심으로 나갔다. 그런데 하루 이틀 시간이 갈수록 시민들의 합류가 눈에 띄게 늘어났다. 박종철과 이한열을 바라보며 학생이나 회사원이나 거리의 상인이나 민중들은 한 목소리를 갖게 된 것이다. 택시와 버스를 운전한 기사들은 오후 6시 어디에 있든지 경적을 울려 그들 또한 같은 마음임을 표시했다. 4월 혁명 때 그랬던 것처럼, 부마 항쟁에서처럼, 그리고 광주에서 독재 저항의 민주주의를 세우고자 했던 민중들은 다시금 힘을 모았다. 6월 26일 중상을 입은 이한열은 아직 사경을 헤매고 있었다. 그러나 전국적인 국민평화 대행진에 참석한 이 땅의 민중들은 그들 앞으로 한 발 다가서는 민주주의를 만날 수 있었다. 결국 전두환 정권은 6.29 선언을 통해 직선제 개헌을 수용한다. 민중들은 다시 한번 무력으로 국민을 다스리려 했던 독재 정권을 제자리로 돌려놓은 것이다. 우리는 더 이상 개헌을 통해 집권 연장을 시도하는 행위를 용납하지 않는다. 또한 국가 권력에 의해 개인의 권리가 침해받았을 때 참고 있지만은 않게 됐다. 여기까지 오는데 50년이 걸렸다. 4.19에서 6월 항쟁까지 오직 민중들의 힘으로 갖고 온 나무다. 아직 그 키가 높지 못하고 그 잎이 무성하지 않아도 역사의 가장 올바른 방향 감각을 가진 민중들이 세운 민주주의의 뿌리는 깊고 단단하다.
신문을 보고 알게 됐죠. 보는 순간은 정말 멍해서.
안 됐지. 똑똑한 놈 다 죽는다 그랬어.
뭐 탁하면 억하면 죽는 게 어디 있느냐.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다.
그때는 무서웠죠. 국가 권력이라는 것 자체가 무서웠죠.
그때 뭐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어떤 참 표현은 못했지만 가슴에 하여튼 뭐 어떤 그 분노라고 그럴까요? 그런 것들이 꽉 차 있었죠.
우리가 뭐를 해야 할 건지, 이 시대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건지 그런 생각 한번 다시 진짜 이를 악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그 계기가 됐죠.
1987년 6월, 우리는 거리에 있었다. 거대한 함성이 하늘과 땅을 뒤흔들었다. 그저 한 나라의 국민일 뿐인, 국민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닌 이름 없는 사람들이 끝끝내 대한민국 역사의 물구비를 돌려놓은 것이다. 이 역사적 대사건을 이끌어낸 도화선은 한 청년의 죽음이었다. 죽어서 알려진 청년, 죽음으로 역사를 움직인 청년. 그의 이름이 바로 박종철이다. 1987년 1월 15일 한 일간지 사회면에 2단짜리 작은 기사 하나가 실렸다. 후일 한국 언론 100대 특종의 하나로 기록되게 될 기사였다. 한 대학생이 경찰에서 조사받던 중 쇼크사. 이 기사야말로 이후 6개월에 걸쳐 한국사를 바꾼 대사건의 발단이 되었다. 그것은 당시 법조가 출입처였던 한 기자의 기민한 판단력과 열성적인 노력이 끄집어낸 성과였다.
1987년 1월 15일 오전 10시가 조금 못됐을 시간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검찰 간부들 방을 소위 오전 체크라고 하죠. 체크를 위해서 돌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방에 갑자기, 그러니까 어느 방에 들어갔는데 한 간부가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경찰 큰일 났어 한마디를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직감적으로 야, 뭐 경찰에 뭔가 있다 하는 걸 감을 잡았습니다. 아, 서울대생이라지? 하면서 남영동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하면서 조금씩 몇 마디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단편적으로 들은 이야기를 종합하니까 그렇다면 서울대학교 학생이 남영동에서 조사를 받다 죽었다.
끝까지 알 수 없었던 것이 이름이었다. 신성호 기자가 탐문 끝에 들은 것은 박자와 종자 두 자뿐이었다. 그러나 서울대 언어학과 3학년이라는 사실을 알아내 학적부를 뒤진 끝에 박종철이란 이름을 찾아냈다. 서울대 언어학과 3학년 21살의 대학생 박종철.
그래서 최종 확인된 게 부산에서까지 확인된 게 낮 12시쯤이었습니다. 그래서 12시쯤에 그때는 이제 막 윤전기가 돌아가고 있을 때인데요. 돌아가던 윤전기를 세웠습니다. 세워서 그 문제의 그 일보, 박종철 군 고문치사 사건의 일보를 그 기사를 집어넣어서 그날 낮에 배달된 중앙일보의 첫 기사가 나가게 됐습니다.
기사의 반향은 컸다. 대학생 박종철의 죽음. 우리 모두가 알지 못했던 그의 죽음은 이 2단짜리 기사 하나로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게 된다.
강민창 치안본부장은 오늘 공안 사건과 관련돼 조사를 받다 숨진 서울대생 박종철 군의 사망 경위 등을 규명하기 위해서 특별조사반을 편성해 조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강 본부장은 오늘 오후 기자.
세간의 의혹에 못 이겨 특별조사반을 편성키로 했으나 사건 직후 경찰의 공식 발표는 사뭇 다른 것이었다. 치안본부장은 박종철 군이 밤사이 술을 많이 마셔 갈증이 난다며 물을 여러 컵 마신 뒤 수사관이 책상을 치며 추궁하자 갑자기 억하고 쓰러져 병원으로 옮기던 중 숨졌다고 밝혔다. 그러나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는 경찰의 발표는 국민의 의구심에 기름을 끼얹는 격이었다. 이후 탁과 억은 당시 정권을 비꼬는 유행어가 되었다. 그리고 그런 경찰의 발표는 불과 하루 만에 뒤집어진다.
그날 치안본부 남영동 대공분실 관계자들 외에 박종철의 시신을 처음 본 한 사람이 있었다. 응급호출을 받고 현장에 달려갔던 중앙대 용산병원의 의사 오연상. 그는 박종철에게 최초로 사망 판정을 내렸고 진단서의 사망 이유란에는 미상이라고 썼다.
사망진단서를 받고 난 다음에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아서 이 앞에 계속 지키고 있더라고요.